미국에서 성공한 백만장자 사천 명을 대상으로 성공하고 존경받은 그런 인물을 이제 사천 명을 조사를 했더니 그들에게서 세 가지 비결을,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첫째가 뭐냐 하면 분명한 목표가 있었다는 것. 두 번째로는 열정적인 소원이 있었다는 것. 세 번째로는 참고 또 참고 참고 견디는 끈기와 인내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 그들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쉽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참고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카이저 철강 회사를 창립한 헨리 카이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항상 최고가 되는 것을 꿈꾼다. 만약 성공할 거라는 꿈을 꾸지 않는다고 하면 그 근처에도 가지 못할 것이다. 그런 말을 했어요. 일 등을 하겠다고 꿈을 꾸는 사람은 일 등 못하면 이 등, 삼 등이라도 합니다. 그러나 아예 그런 생각을 안 가지고 공부하는 아이들은 열심히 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꿈이 없어요. 그러니까 벌써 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열아홉 살 때 그 노예 시장에서 흑인 노예들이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이리저리 팔려가는 그 모습을 보고 그 마음속에 결심을 했다 그럽니다. 나는 이 노예 시장을 없애버리고 말겠다. 이 노예 제도를 없애겠다고. 그때 꿈을 가지고 학벌도 없지만 초등학교 그저 몇 년 다닌 것밖에 없지만 그때부터 책을 읽고 공부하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해서 변호사가 되고 대통령이 돼서 기어코 열아홉 살 때 가졌던 꿈을 이룸으로써 가장 존경받는 그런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심리학자 스나이더 박사는 말하기를 사람은 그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크면 클수록 또한 준비도 많이 하게 되고 열심히 하게 된다. 그래서 이루고자 하는 꿈과 비전이 크면 클수록 자연히 그만큼 더 노력을 하게 되고 더 열심히 하다가 보면 남보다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들이 꿈을 이루게 됩니다. 꿈 같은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꿈 같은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꿈이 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것도 이룰 꿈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